뱀처럼. 오, 승범이도 대왕귤 껍질이네.
더, 더, 더.
야, 승범이도 까? 귤 까?
응.
응.
이거 봐라. 우와, 아빠 귤 잘 까지?
또. 응.
잘 까네, 승범이.
야무지네. 먹고 까, 먹고.
또.
그 아빠 이거 먹을게.
어여.
안 돼?
어. 안 돼. 안 돼, 안 돼.
안 돼? 알았어. <laughs>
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
알았어, 알았어. 안 먹을게. 아, 치사하다. 치사 빤스 안승범씨.
안 돼.
안 돼?
응.
안 되는 게 어딨어? 그런 게 어딨어?
<laughs> 안 돼.
<laughs> 배가 다 썩어간다, 썩어가.
먹어. 귤 먹어.
네네.
응.
네네.
귤 냈네, 안 돼?
응.
빨리 먹어, 이제.
귤 안 먹어, 승범이? 그 아빠 먹어?
네네. 네네. 네네.
어? 귤 안 먹으면 아빠가 먹어야 되겠네?
안 돼. 안 돼.
응, 먹어. 부지런히 먹어.
승범아, 이 세상에 안 되는 건 없어. 다 돼. 이 세상에 안 되는 건 없어, 승범아. 알겠지?
아, 엄마, 아.
안 돼.
먹어. 승범이 먹어. 응.
소화되게.
좀 쉬었다 먹게.
어쩜 이렇게 오물오물 이쁘게 먹나?
물, 물.
어, 오물오물. 응? 우리 이쁜이는 어쩜 그렇게 오물오물 이쁘게 먹나?
우물, 우물.
오물오물 먹었어? 아구 이뻐라.
우물, 우물.
음, 잘 달다. 음.
둘.
응, 또, 또, 또.
더, 더, 더.
응, 좀 먹어.
응.
오물오물 아주 이쁘게도 잘 먹네.
응.
오물오물 먹어?
응.
아구 이뻐라.
응?
응? 귤. 귤.
굴, 귤, 술.
응? 귤. 아구 잘 먹네.